입니다. 이어서 이백구십 미터 앞 오른쪽
여기.
입니다. 전방에 신호.
그지? 이거 같아. 음, 맞네. 산외체육공원이라고 있어 있어 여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밀양 금곡교 밑에 위치한 산외체육공원 노지캠핑장에 다녀왔어요. 입구에서 좌측은 주차장이고 우측은 캠핑 사이트인데 사이트 내부로는 차량 진입이 불가하답니다.
춥다 여기는. 물 나오나 봐볼래?
그리고 입구 쪽에 위치한 개수대는 과연
틀어봐. 오, 대박 사건.
노지 캠핑장인데 개수대에 물이 콸콸콸 나오네요. 이미 주차장에서 가까운 사이트는 전부 꽉 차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한참을 걸어서 빈 사이트 발견했어요. 차에서 짐을 들고 나르기가 힘들 것 같다는 판단에서 차량 진입이 가능한 도로까지 차를 이동했어요. 오늘의 장비는 비바돔이에요. 비바돔 피칭 자칭 고수라서 십 분 컷 도전해볼게요. 산외체육공원 노지 캠핑장은 사이트 구획도 있고 사이트가 굉장히 커요. 비바돔만 네 개는 피칭이 가능할 만한 사이트예요. 노지 캠핑장이 아닌 듯한 느낌이랄까. 일 박만 하고 오토캠핑장을 들어가야 하기에 간단하게 세팅하도록 해요. 비바돔 내부에 이너 텐트를 넣을 거예요. 피칭이 끝났으니 마트를 다녀올게요. 여기 노지 캠핑장은 마트, 카페, 주유소와 접근성이 뛰어나요. 바로 옆에 위치해 있답니다.
꽃게랑 먹어.
우리는 일 박 이 일 동안 마트에 있는 화장실을 이용할 거라 모든 식재료는 마트에서 구매할 거예요. 캠핑장에도 화장실이 있지만 상태가 좋지 않아요. 마트 화장실은 인터넷에도 많이 알려져 있는데 영업시간에만 열려있고 무엇보다 깨끗하게 이용하는 것이 중요해요. 오히려 꽉 막힌 곳보다 특별하진 않지만 갈대밭에 뻥 뚫린 view라서 정말 좋았던 곳이에요.
view가 아무것도 없어도 괜찮다. 뻥 뚫려 있어서, 그지?
이렇게 좋은 캠핑장이 계속 유지되고 이용하려면 클린 캠핑이 필요해요. 어딜 가나 있는 알박기 텐트들이 아쉬운 부분이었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오고 싶은 캠핑장이랍니다.
오.
빼야지, 빼서 버려야지. 이 쓰레기지?
응.
이 영상이 올라갈 거야. 팝콘 파카파캉 파카파캉 호락.
안 나오거든?
커피.
맛있군.
짓한 거 안 나왔어.
영상에 도움이 되셨나요?
<laughs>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